향후 1년 이상 장기 보유에 유망한 국내 우량주를 선정하고 안정성과 성장성, 그리고 가치를 모두 고려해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반도체의 선두주자 SK하이닉스입니다. SK하이닉스는 AI 중심의 시스템 수요 증가로 실적이 turnaround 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국내 주요 증권사들도 유망 종목으로 꼽고 있죠. 두 번째 네이버는 AI, 클라우드 등 신성장 사업의 확대가 기대되는데요. 현재 주가가 저평가되었다는 분석도 있어 향후 상승 여력이 더 크다는 전망입니다. 세 번째는 HD현대중공업입니다. 조선업 회복 흐름과 함께 친환경 선박 수요가 꾸준히 증가세에 있어서 장기적으로 구조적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다음은 하나금융지주. 금리 환경 변화에도 불구하고 배당 매력도 있고 주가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주주환원 정책도 강화되고 있어 장기 투자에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는 HMM입니다. 2024년 하반기 매출 영업이익이 폭증하는 등 실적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운임 호조와 저평가 매력까지 갖춘 우량주로 자주 추천됩니다. 마지막은 이노션입니다. 현대기아차 글로벌 마케팅의 핵심 자회사로서 신차 사이클 대응 능력과 실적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성장성이 뛰어난 광고주로 평가받고 있죠. 이 종목들은 각기 다른 섹터에 속해 있고 산업 내에서 선도적 위치에 있어서 1년 이상의 장기 투자 시에 전략적으로 분산 투자하기에도 적합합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에서는 한 종목씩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구독하시고 시청해주세요.